2021년 2월 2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희 아내 사래를 이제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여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너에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겠다. 내가 너의 아내에게 복을 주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그에게서 나오게 하겠다. 아브라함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웃으면서 혼잣말을 하였다. 나이 100살 된 남자가 아들을 낳는다고? 또 90살이나 되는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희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아이를 낳거든 이름을 이삭이라 하여라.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그 언약은 그의 뒤에 오는 자손에게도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내가 너의 말을 들었으니 내가 반드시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어서 그가 자식을 많이 낳게 하고 그 자손이 크게 불어나게 할 것이다. 그에게서 12명의 영도자가 나오게 하고 그가 큰 나라를 이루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내년 이맘때에 사라가 너에게 낳아줄 아들 이삭과 언약을 세우겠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다 하시고 그를 떠나서 올라가셨다. 바로 그날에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종과 돈을 주고 사온 모든 종 곧 자기 집안의 모든 남자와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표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았다. 아브라함이 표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은 것은 그의 나이 99살 때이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의 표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은 것은 이스마엘의 나이 13살 때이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은 같은 날에 할례를 받았다. 집에서 태어난 종과 외국인에게서 돈을 주고 사온 종과 아브라함 집안의 모든 남자가 아브라함과 함께 할례를 받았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애를 돌아보면 우리의 삶을 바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상이 만들어준 이 통념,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이 나이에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하고 마치 그 나이에 그런 삶을 살지 못하면 우리의 삶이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대학을 가고, 대학을 졸업하면 취업을 하고, 취업을 하고 나면 가정을 꾸려서 가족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을 살 때 잘 살고 있다, 자식 잘 키웠네요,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애를 한번 돌이켜 볼 때 세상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삶의 원리대로 그리고 그 시간표대로 사라졌던 나날보다 그러지 못한 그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여시는 새로운 길을 발견하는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제 생애에 제가 26 되던 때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안면에 큰 화상을 입고 그 큰 사고를 만난 그때에 도저히 제 삶에 예상할 수 없었던 뜻밖의 일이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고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지요. 그러고 보면 우리의 삶에 예상치 못한 뜻밖의 일을 만났을 때 내 삶의 방향을 돌이키시기도 하고 또 다른 길을 여시기도 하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혹여나 여러분의 삶에 예상치 못한 뜻밖의 일을 만난 분들이 계십니까? 우리는 그것을 위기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문제라기도 표현하기도 하고 고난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으로의 초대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길을 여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아브라함의 생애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그의 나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어떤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자녀도 주겠다, 민족을 이루겠다 하는 약속을 해주셨으니 자녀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 겁니다. 나름의 계획과 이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식을 잉태하지 못하게 되죠. 물론 아브라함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신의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을 130세에 낳았기 때문에 물론 세상의 수명은 달라졌지만 그런 가능성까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민족을 이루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비전은 그에게 있었기에 86세에 이스마엘을 출산하지요. 오늘 말씀 18절에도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에 피식 웃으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에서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알고 살면 되죠. 하나님, 자신의 상식과 생각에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에 이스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싶다라고 아브라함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는 이스마엘을 낳고 난 이후 그 13년을 그렇게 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긴 침묵을 깨고 13년 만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실 늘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결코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설명하시고 추진해 가십니다. 언약의 표와 상징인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개명하시면서 열국의 아비로 열국의 어미로 그렇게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벅찬 가슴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마엘에 대해서는 12명의 영도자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가 큰 나라를 이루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은 사라를 통해서 낳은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꿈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21절에 그러나 나는 내년 이맘때에 사라가 너에게 낳아줄 아들 이삭과 언약을 세우겠다. 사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프로그램은 변하지가 않으셨습니다. 그 계획을 명확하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야기하셨을 뿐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행복의 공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 이와 같은 일이 생기고 이 나이에 이것을 소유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 이제 청년부 겨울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안에 기대도 있습니다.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그 기초를 다시 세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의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재정을 투자하고 사람을 투입해서 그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이야기하시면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프로그램은 나이도 돈도 사람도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데 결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그 꿈을 이루는데 있는 그 믿음의 반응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아브라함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즉각 반응합니다. 한치의 고민도 없이 이전과 사뭇 대조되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반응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반응합니까? 23절입니다. 바로 그날에, 여러분 이틀을 고민하거나 3일을 고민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날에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종과 돈을 주고 사온 모든 종 곧 자기 집안의 모든 남자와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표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았다. 그가 뭐 한 겁니까? 즉각 순종한 겁니다. 외국에서 돈을 주고 사온 종도 할례를 받는 겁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즉각 순종하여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즉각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거죠. 하나님의 약속과 바로 이 믿음의 반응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은 현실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공식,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이루시는 공식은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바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나이도 돈도 환경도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신다면 따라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하는 말씀이지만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계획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그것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때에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계십니까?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이해하려고도 애쓰지 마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명확한 깨달음이 있다면 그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이 요구하는 것을 소유하고 그때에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으로 반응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도전이요 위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혹여나 우리의 삶에 뜻밖의 일을 만났다면 또 다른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주십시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켜주시고 이 하나님 혼란한 때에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과 함께 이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